야, 일론 머스크 아이 많이 낳는 걸로 진짜 유명하잖아. 도대체 몇 명이나 될까 궁금하지 않아? 무려 14명이나 된대. 와, 진짜 대단하다. 비공식적 이의까지 합하면 18명이라는 설도 있어. 일단 첫 번째 부인 저스틴 윌슨이랑 사이에서 네바다, 그리핀, 비비안, 카이, 색슨, 데미안 이렇게 6명을 낳았어. 네바다는 안타깝게도 일찍 세상을 떠났지만 그라임스랑은 엑사다크 사이데리얼, 테크노 메카니쿠스 이렇게 3명을 낳았고 이름들이 진짜 독특하지? 시본 질리스라는 사람이랑은 스트라이더 세카르, 에저 아스트라 아카디아, 셀던 라이커거스 이렇게 4명을 낳았대. 쌍둥이도 있다네. 그리고 애슐리 세인트 클레어라는 인플루언서랑 사이에서 로물루스라는 아이가 있는데 머스크가 처음엔 자기 아이 아니라고 했다가 친자 확인 검사에서 99.9999% 자기 아이라고 밝혀졌대. 일론 머스크는 인구 감소 때문에 걱정하면서 출산율 높이는데 관심이 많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아이를 많이 낳았나 봐. 물론 아이 이름이나 양육 방식 때문에 논란도 좀 있었지만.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다음에 또 만나요.